안녕하세요, 이용대입니다. 어, 요즘 날씨도 선선해지고 운동하기 참 좋은 날씨죠. 러닝을 하는 분도 계실 거고 클라이밍이나 자전거 아니면 등산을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운동 종류에 따라서 챙겨야 하는 장비는 다 달라도 아마 이거 하나는 공통적으로 챙기실 것 같습니다. 어, 바로 음악을 듣는 이어폰입니다. 운동을 할 때 음악이 빠지면 음, 섭섭하잖아요. 네, 좋아하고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을 하면 힘든 것도 조금은 줄어들고 더 재밌게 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 운동할 때 사용할 이어폰은 땀이나 움직임 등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해서 조금 더 꼼꼼하게 따지고 고르시던데, 많이 생각하고 구입을 했는데도 착용감이 불편하거나 움직이면서 이어폰이 빠진다는 이유 등으로 이어폰을 여러 번 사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 번 사고 실패하다 보면 돈도 시간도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운동할 때 착용하기 좋은 이어폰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바로 볼티움의 아쿠아본엑스입니다. 최근 뜨고 있는 음향기기 브랜드 볼티움인데요. 볼티움에서 이번에 출시한 제품은 귀 주변의 뼈와 피부를 통해 소리를 전하는 골전도 이어폰입니다. 예전에 중년층만 사용한다는 이미지가 강했던 골전도 이어폰이 최근에는 운동을 즐기는 젊은 세대들이 늘어나면서 운동할 때 좋은 이어폰으로 많이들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볼티움의 아쿠아본엑스는 운동할 때 사용하기 좋게 좀 더 특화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어, 먼저 디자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니멀하고 슬림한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검정 색상은 어떤 운동복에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고, 네, 오렌지 색상도 너무 예뻐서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운동을 할 땐 몸에 걸치는 모든 걸 최소화하고 무게를 줄여야 부담이 없는데, 이건 이십칠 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라서 부담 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친환경 실리콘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편한 착용감은 물론이고요. 정말 이렇게 유연하고 수만 번의 휘어짐에도 처음 핏 그대로 이렇게 돌아오게끔 복원력이 뛰어나게 설계했다고 해요. 네, 제가 직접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오, 네, 이렇게 어, 정말 크게 움직여도 흔들림을 걱정을 안 해도 되고, 귀에 착 이렇게 걸려 있어서 이어폰이 떨어지거나 잃어버릴 걱정에서도 어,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를 막지 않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해도 답답함과 고통 없이 쾌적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는데요. 귀를 막지 않으면서 안정적인 착용감을 갖고 있으니까 운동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장시간 운전하면서 도로 소음도 살피고 이어폰까지 사용해야 하는 택배 기사님이나 직장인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외이도염 같은 증상 때문에 귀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도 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착용감도 안정적이고 다 좋은데 이어폰이라면 음질이 좋아야 하는 건 기본이잖아요. 제가 볼티움 아쿠아 본엑스로 음악을 들어보고 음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오, 진짜 편하긴 편하다. 어, 정말 고음과 저음 모두 어, 출력도 풍부하고요. 어, 왼쪽과 오른쪽 채널이 분리되어 공간감을 주는 스테레오 기능이 있어서 어, 몰입감이 정말 장난 아닌데요. 저도 개인 운동을 할 때는 음악을 즐겨 듣는 편인데 가끔 출력이 좋지 않아서 음악이 단조롭게 들리거나 공간감이 어색하게 느껴지는 이어폰들도 있거든요. 근데 볼티움 아쿠아 본엑스는 사운드가 정말 풍부해서 노래 듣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생기는 기분이랄까요? 음. 볼티움 아쿠아 본엑스는 노래 음질뿐만 아니라 통화 음질까지도 선명하게 전달된다고 하는데요. 또 통화 중에는 주변 소음을 제거하고 내 목소리만 더 또렷하게 전달하는 이엔씨 통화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통화할 때도 만족스러운 음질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편안하고 안정적인 착용감에 음질까지 선명한 볼티움 아쿠아 본엑스 스펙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장시간 사용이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에 방수 등급도 최고 등급인 아이피 육십팔 등급으로 흐르는 땀에서 보호가 되는 건 물론이고요. 수영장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니 음악을 들으면서 어떤 운동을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설명을 들으면 들을수록 운동할 때에 볼티움 아쿠아 본엑스를 착용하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사실 운동할 때는 그 순간 집중을 해야 최고의 실력이 나오고 좋은 성적도 낼 수 있잖아요. 근데 볼티움 아쿠아 본엑스는 착용감부터 음질, 배터리의 방수 등급까지 신경 쓰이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마음 놓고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볼티움은 어, 제품 결함에 의한 고장은 평생 무상 에이에스로 추가 비용 없이 언제든 수리와 교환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볼티움이 어, 다 이렇게 알아서 해주니까 안심도 되고 똑똑한 운동 메이트를 얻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부상 없이 즐겁게 하는 겁니다. 오늘부터 볼티움 아쿠아 본엑스와 함께 귀를 열고 안전하게 즐겁고 가볍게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을 즐기시다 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